되는 타이밍인데 지금 들어갑니다.
메가나르 돌덩이.
뒤로 이동, 뒤로 이동, 뒤로 이동, 뒤로 이동.
그리고 이거 테러가 없거든.
커즈가, 커즈가, 커즈가.
커즈가
테러가 없거든요. 테러가.
어디로 갈 수 있나요? 어디로 갈 수 있나요? 빠져나갈 수 있나요? 다 붙었어요.
어 그래도
근데 한 번 더 커즈를 막았고요.
어 이거 어 근데 와장와장 뻥 때문에 약간 약간 약간
구마유시가 근데 이거
시간이
어
르블랑 와요.
길어요.
르블랑 와요.
아니 약간 네 이거 약간
르블랑 와요. 르블랑 와요.
라이프 위협.
애매한데요. 이거 시간이 좀 끌리는데요.
와,
이러면 페이커 도착.
아니 이게 이러면은 아니
이러면 전투는
티원!
아리가 아리가 없어요 지금.
아, T1.
아니 이걸 이렇게 싸우나요?
티원.
상대적으로 플레이오프 진출 확률이 상당히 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 아, 앞으로의 행보가 좀 쉽지만 않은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뭐
와, 십 점 이오 퍼센트의 확률.
<laughs> 솔직히 해자 나 인정?
<laughs> 맞습니다.
<laughs> 와
진짜 만약에 오늘 리브 샌드박스가 경기를 이기게 된다면 뭐 거의 더블로 올라가죠, 승률이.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쭉쭉 올라갈 수 있어요 상황이.
어 너무 공감 가서 빵 터졌네요.
네.
라는 생각으로 좀 파고들어 본 것 같은데 이게 싸움각을 좀 냉정하게 보고, 그러니까 어, 어 그런 표현 있잖아, 캄 다운.
음,
음,
예, 좀 시켜야 될
진정해.
침착해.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여기서도 그런 침착한 부분을 찾기 너무 어려웠고요. 뭔가 해탈하신 느낌인데요.
아,
아,
리드해도
네.
그렇죠.
밀려도
음,
음, 네.
응, 마음 놓지 말고 예, 지켜보자라는 얘기.
그래도 어떤 마지노선은 잘 지키신 표현인 것 같아요.
오천.
만 골드라고 쓰셨으면 솔직히 좀 설득력이 떨어졌을 것 같은데 <laughs> 오천 골드 선이면 나름 맞는 얘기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어, 먼저 물리는데요?
어, 이거 질리언이 먼저 물리나요? 그림자
어, 들어갑니다.
달려들면서 오 들어갑니다.
파동 대박.
들어갑니다.
폭 발세레 그리고
카이사도 들어갔어요.
와, 렐까지.
와!
렐드립 전투가 이미 끝났어요.
아니! 와, 정말 원보 콤보 느낌이 나는 환상적인 콤보였는데요?
어,
오!
포탈테레 네.
세레. 오.
와, 저걸 죽일라 그래요. 진짜 지독합니다. 어, 예.
어, 그리고 헤카림, 헤카림.
헤카림 와요?
어, 그래도 늘어졌어요.
도축이 뛰다가 일단 멈칫.
웨이브 없어요.
그리고 그림자 파동도 빠졌기 때문에 디알엑스는 이거는 빠지겠죠?
미니언 없어요. <laughs> 미니언 없어요.
어, 많이 놀랐죠?
네. 저강력.
벽을 타고 갑니다.
네.
힘이 없는데요.
네, 저공 미사일이라서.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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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플러스 건강. 아, 플러스 건강.
음,
그리고 어 이러면은 분명히 어, 근데 그
어, 예, 머리도 미리 자르셨네요. 야,
어,
음식 남기면 안 돼요. 이때 바로 직전에 먹는 거.
네.
그 머릿속에 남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티원이 그 단일 스플릿 매치 연승 기록, 본인이 만들었던 그 기록을 지금 굉장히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이야.
음,
한 개만 더 얻어내면 그때와 타입니다.
그렇죠. 이 연승만 더 하면은 신기록이 세워지게 되는 거죠.
와,
먼저 현재 십삼 승 무패 LCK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티원입니다. 제우스와 오너, 페이커, 구마유시 그리고 케리아입니다.
네, T1 지금 압도적인 포스를 계속 보여주고 있죠. <laughs> 네.
대단한 포스군요.
<laughs> 등장 세레모니도 이렇게 준비했을 만큼 아까 뭐 중계에 관해서도 뭐 많은 얘기를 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음, 네,
네,
네. 아, 매일매일은 아니에요. 예, 일요일은 하루만으로도 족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광고 감사합니다.
네.
일요일은 하루면 돼요.
네.
하,
그렇죠.
채널 고정.
음,
일주일 내내 하면 또 지겨워하실 수도 있어요.
맞아요.
네.
일주일에 한 번만이면 됩니다.
보면서 어느 정도 bottom 쪽에서는 어? 이거
음, 이거 알고 있어요.
어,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날카로운데요?
뛰었어요.
상당히 좋은 흐름 한번 보여주면서 점멸을 일단 뽑아냅니다만 뒤쪽 계속해서 바라봅니다.
이러면은 일단 와드로 보고 있는 상황에서 아!
오!
강타가 일 남았어요!
이걸 오너가!
일 남았어요! 일!
야, 이를 못 먹네요.
아, 이러면
와, 이거는 진짜 커즈 입장에서도 플레이를 정말 잘한 플레이였는데 와, 이거는 진짜 뭐 역시 티원 뭐 전승하라는 그 신의 계시인지.
그렇죠. <laughs> 티원은 이렇게 약간이라도 좀 주도권을 잡았다라는 생각이 들면 사이드 쪽 운영을 어?
어? 혼령 질주? 만년설이?
페이커 쪽인데요. 쓰긴 썼어요. 매우까지 잘
어, 일단
이거는
맞춰줬습니다.
이거는 잡겠는데요?
괜찮은데요? 이거는 이거는 쫓아갈 수 있죠.
페이커 뒤로 이동했습니다만 이걸 빠져나가기가 쉽지는 않아
이거는 잡겠는데요?
렉사이 어흥!
보이는데요. 이걸 이렇게 물어뜯습니다.
오!
어흥!
빅나 제거.
그렇죠. 그리고 렉사의 장점도 나옵니다.
<laughs>
끝. 와.
어흥!
일도탄.
네. <laughs> 끝까지 쫓아가죠.
물론 케이티가 교전에서는 어느 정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티원이 지금 벌어놓은 골드가 많죠.
빅나 빅나 쪽이
어.
오!
이걸 매혹을 맞추고 뒤쪽으로 이동.
와, 매혹으로.
야.
야, 이걸
알리스타가 붙는 걸 차단했죠?
예.
그렇죠.
야.
면전에서 매혹을.
맞습니다.
더블유 콤보를 한번 끄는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네.
알리 얼굴이 이렇게 <laughs> 코앞까지 왔었는데.
하트를 뺨 맞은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laughs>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플레이를 제대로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그리고 바로 에어번에 뜨면서 르블랑이 잡혔습니다.
네. 그렇죠.
바론의 유산조차 케이티의 손을 들어줬고
보게 되면 이
어.
케리아가 어디까지?
알리가 어디까지 가는 거죠?
어, 걸렸죠?
네.
위치가 발견됐습니다.
이러면은 약간은 좀 위치가 위험할 수도 있는데요.
어, 예.
어, 혼령질주 먼저?
어, 아리 궁 썼어요?
근데 이거를
어, 교환.
어, 근데 이게 어?
흘린다면 페이커로 도착해서 뒤쪽에 순간에도 오거든요.
근데 이게 페이커도 왔죠? 어, 근데 이게 수호천사
이러면은 그림이
이거를
빠지거든요?
네, 그림이
살았어요.
그리고 혼령질주 없어요, 빅라.
그렇죠!
빅나가 잡힌다면 날카로운
어,
이러면 이게
소용돌이.
이거는
와!
이 전투는 치명적입니다.
제우스가 그리고 또 딜러들 딜러들도 좀 마크를 당하고 있는데 와 이게
제우스를 뛰었습니다만 이 다음은요. 어. 아, 포탄 날아가는 상황이고 커즈를 추격하면서 페이커가 노립니다.
아, 사슬 꽂혔 사슬 꽂혔어요.
와, 티원.
아, 이러면 티원.
티원
자, 이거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나요? 여기까지 케이티가 좋은 분위기도 한번 만들었긴 만들었는데
아니 바느질도 없어요.
네.
이러면 누워야죠. 이러면 잡히는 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아,
와,
결국
야, 티원
이원.
그 전투, 그게 마지막입니다. 넥서스는 이렇게 파괴됩니다. 지제.
제제
예.
나르가 분노가 좀 애매한 상황인데
네, 어 이거 네, 어, 예, 여기
어, 일단은
뒤를 한번 시도해봤거든요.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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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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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잡혔죠?
매혹 이후에 오너가 뒤쪽 이동,
일단
어?
네, 잡혔고요.
오, 예, 일단 잡았고요, 잡았고요.
그리고 구말씨, 구말씨.
제우스 위치가 좋긴 한데 그래도 신성한 한계도 곧 끝나거든요.
좁은 지역 바느질 바느질 바느질
그리고 예, 다치면 매서웠고요.
그리고 메가나르 되는 타이밍이 지금 들어갑니다.
메가나르 돌덩이 그리고 이거 퇴로가 없거든.
뒤로 이동 뒤로 이동 뒤로 이동 뒤로 이동. 커즈가 커즈가 커즈가
커즈가
퇴로가 없거든요. 퇴로가.
어디로 갈 수 있나요? 어디로 갈 수 있나요? 빠져나갈 수 있나요? 다 붙었어요.
어, 그래도
근데 한 번 더 커즈를 막았고요.
어 이거 어 근데 와장와장 뻥 때문에 약간 약간 약간
구말씨가 근데 이거 르블랑 와요.
시간이 길어요.
어 아니 약간 네 이거 약간
르블랑 와요. 르블랑 와요. 르블랑 와요.
라이프 위협.
애매한데요. 이거 시간이 좀 끌리는데요.
와,
이러면 페이커도 잡.
아니 이게 이러면은 아니
이러면 전투는
티원.
아리가 아리가 없어요 지금.
아, 티원
아니 이걸 이렇게 싸우나요?
티원
이렇게 잡아내네요. 티원.
그런 아이템 빌드이기 때문에
진동 감지를 한번 했는데 정확한 정보가 될 수 있나요?
어, 있는 걸 누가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진동 감지 한번 더. 왔어요, 왔어요. 그리고 도착하면서 도착했죠.
손싸움인데요. 어, 커져 먹었어요. 그리고 메가나르 징크스 봐야 돼.
다음
징크스 구마유시 잡힐 것 같은데요.
구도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예, 위치, 위치 좋은데요.
어, 이거 케이티가 이겼는데요.
그렇죠, 케이티.
와!
자, 이걸 오르막질하고 triple kill 빙다.
야!
그리고 홀려 한번 더.
일단 이거
외우기 이후 이렇게 또 하나를 끊었습니다.
케이티.
플레이 부담이 커지는 건 맞고.
어, 예. 이게 아프게 너무 아픈데요.
네, 근데 진짜 잘 때렸네요.
그렇죠.
잘 때렸어요.
어, 어, 카이사, 카이사.
어, 카이사.
이거, 어, 근데 이거 카이사 점멸로 뒤로.
괜찮아요?
아, 밟았어요.
괜찮은가요? 아니 이거 잡혔고요.
어?
그 다음 전투는요.
어, 이거 지금 그웬이 들어가는 거 보고
그웬이 왔어요. 그웬 나왔어요. 그웬 왔어요.
근데 이게 그웬이 왔으면 아니,
좁은 지역 바느질. 아, 너무 과감하지 않나요?
어, 이거는 이게
아니 이거는 아니
심지어 뒤쪽에 지금 르블랑이 오고 있죠?
라스칼도 분노 풀렸고요. 이러면은 글쎄요.
어, 이거는 조금 뼈 아픈 실수가 나왔는데요, 케이티.
위험한 시점에 이게 에이스가 뜨기 일보 직전인데요.
와, 이거는 네.
그리고 미드가 지금 넥서스가 없는 상황이죠. 가나요 이거?
그리고 철거를 엄청 오 초 남았는데도 이거 순식간에 다 없어질 것 같아요.
없어져요.
아니 이거 아
없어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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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넥서스가 끝날 것 같은데 이게 또 엔딩이 이렇게 나나요?
아니, 이걸 이렇게
이렇게 엔딩이 될 듯 보입니다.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티원이 자신과의 싸움을 이겼네요. 단일 스플릿 최단 연승 기록과 타이를 만들어내면서 십사 연승을 찍어냅니다.
밀어봐 밀어봐.
미드로 가는 게 빠를 것 같기도 하고.
미드 가보자.
어, 미드 가보자. 미드 가보자.
십이 초.
야, 삼 대 삼 이긴단 마인드로 가자.
어, 좋아 보여, 좋아
어, 카이사 풀, 어, 궁 없어.
싸움 이긴단 마인드로 가자.
이거 신난다 터치해봐 빨리. 야, 빨리 빨리 끝내긴 하거든. 해볼래?
카이사 노궁이야 이거.
끝난 거 같아.
랜턴만 맞으면 될 듯.
나이스 잡았다.
싸움 보자.
어, 끝내자 끝내자.
끝내
아, 끝내 칠게 칠게.
어,
아, 쏘리요.
나이스.
롤, 롤 접고 싶다. 아, 오래 아파.
어, 얘네 잘하는데?
힘드네.
야.
어, 얘네 잘하는데 이 말 자체가 케이티를 인정한 거거든요.
네.
와, 페이커가 인정했어.
음.
예, 예.
팬 여러분들의 애정이 담긴 치어풀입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치어풀. 경기 세팅 시간에 이렇게 딱 조금씩 보게 되는 그 멋진 치어풀 싹 다 모아왔어요. 지금.
한번 봐도 되나요?
지금 봐도 돼요.
네, 하나씩 하나씩 읽어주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화면에 비춰주시고 같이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니 첫 치어풀.
야, 첫 치어풀 왜 이래? 야, 내가 야, 잠깐만. 내가 선정 잘하라고 했냐 안 했냐? 니네 진짜 선정 하라.
아니 아니 아니.
야,
보고 읽어주세요, 동훈 선수.
저, 저 이거 읽, 이거 읽겠습니다.
아, 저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이거는 좀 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 이기고 기분 좋게. 어, 이건 좀 빼고 보겠습니다.
일단 기분은 좋잖아요, 지금.
아, 아 그럼요. 예.
아니 다음 시즌에 다음 시즌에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 한번 크게 웃으면서 시작할까?
아. 아.
아.
아.